아, 왜 이렇게 못해?
못해? 못해. 못하냐고?
왜 이렇게 못해?
왜 못해?
와.
아우.
아, 오늘 근데 술 먹으면서 서로에 대해서 많이 알아가겠네요.
그렇지. 이렇게 하면서 이제 서로 더 친해지고 이제 뭐 어색한 감정이라고는 이제 그렇지, 1도 느낄 수 없습니다.
1도 느낄 수 없고.
이제 우끼끼즈에서는 오늘 해가지고 다 친해져가지고 가는 거야. 오케이.
근데 진짜 정말 좋은 말씀입니다. 네, 총장님.
뭐가 좋은 말씀이죠?
네, 아니 그냥 말하시는 게 너무 좋네요.
<laughs> 갑자기요?
예, 그냥 다 좋네요, 총장님.
당신이 여자에게 올리지 마는데.
아, 예?
<laughs> 그건 맞지.
오늘 일정을 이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선은 우리가 지금 몇 시죠? 죄송한데?
5시 반이요.
네, 그게 바로 MT예요. 아시겠죠? 네, 바로 이제 끝났고요. 정훈 씨, 그리고 여기 미키 씨, 자, 그리고 혜미 씨, 네, 서주시고 저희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팀을 3-3으로 나눌 겁니다. 10명이니까 제가 빼고 9명 3-3으로 나눠가지고 팀을 이제 원하시는 그 여성분들이 팀을 하고 싶다는 사람의 뒤로 가서 팀이 될 겁니다. 아, 네, 팀이 선정이 됐고요. 만약에 선택이 안 되신 분은 혼자 <laughs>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남성분들, 자, 모두 함께 뒤돌아 주세요. <laughs> 아, 근데 죄송한데 혼자인 분은 그 퀴즈를 맞출 수 없기 때문에 내려가 주시면 <laughs> 되겠습니다. 아니에요. 네, 최초로 총장이 방송을 못하게 됐고요. 네, 됐고요. 아, 귀엽다.
지랄? 뭐로 설명해봐.
오호! 오!
랜딩!
시작했어!
랜딩! 랜딩!
시작이야! 쌤! 두둥맨!
랜딩!
이거야!
우끼끼즈! 우끼끼즈!
김정국!
잡고! 랜딩!
잡고!
오, 랜딩! 랜딩! 가! 랜딩!
반지?
투!
두 글자!
레이스! 레이스!
뭐라는 거야?
레이스! 뿅! 뿅! 아, 왜 이렇게 못해?
못해? 못해! 못하냐고?
왜 이렇게 못해?
왜 못해?
그러니까 그게 뭐야? 지금 이 감정.
말 많이 한
이 감정이 뭘까? 아, 진짜 버섯 위험해. 마스.
뭐라고? 야! 너! 씨발로 뭐?
땡!
쓰리. 터키.
땡!
아니야, 터키 아니야.
뭐라고 말 좀 해봐, 보라야 좀.
<laughs> 자, 그러면 자, 패스하면 패스해도 됩니다.
패스하자.
네.
뭐예요, 답이?
인도네시아입니다. 아, 뭘 내가 할라 했어요. 힌트는 유럽 국가입니다. 그리고 수도가 프라하입니다. 프라하.
프랑스.
<laughs> 진짜.
진짜 레전드. 이기는 게임인가요?
네. Two. 아, 틀렸고요. 아까 나왔고요.
북한.
유럽. 자, 힌트 드리겠습니다. Two. 네.
영국.
영국 맞습니다. 자.
3대 2대 0.
네, 3대 2대 빡대가리라고 말해주세요.
2,000 years later.
아, 근데 덕분 누가 제일 어색해? 그래도 잘 안 보잖아. 여기 10명 중에.
아니, 편하게 말해봐요.
그래도 진짜 좀 이 사람 둘이 있으면 좀 어색했다.
아, 근데 솔직히
당신 나랑 말을 많이 했잖아.
언제?
나도 이불도 덮어줬잖아.
오!
아, 이런 걸 뭐야?
아, 오, 이불을 덮어줘?
아니, 아까 그 소파에서 자고 있길래 추워 보일까 봐 제가 좀.
오.
야, 역시 빈센조!
와, 뭐야?
이러니 여자들이 안 가라고 배겨.
빈센조, 빈센조!
와, 이 뭐야?
제가 지금 방송에서 말하라 했죠, 제가.
우리
아, 그 정도는 아니야.
아니, 그 정도는 아니던데. 야, 너도 술 먹방을 했거든, 중심에서.
그 정도는 아닌데?
그렇지.
아니, 그 정도는 아니에요.
코레 아니야, 둘이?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그게 아니라.
그냥 아니 제가 일단 종결시킬게요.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저랑 라이벌이었어요, 이제 경기 옛날에.
아유, 진짜, 아유. 잘한다! 잘한다, 우리 경훈이 잘한다.
예,
아니, 이게 정상이라니까.
잘한다!
아니 진짜로 아니 나랑 이거 라이벌이었다니까 지금 그거 프로게이머 때.
잘한다!
인정.
아, 술 먹.
헤엄치시는 모습이 있는.
<laughs> 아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아유 뭐 많이 실수한 것 같네. 아 진짜.
아니, 이 사람은 옛날에 진짜 미소년이긴 했어.
아니 그래가지고 뭐 라이브를 해서 막 서로 귀염니 잘생겼니 막 했어.
아니, 한 번에 뚝뚝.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아니, 술 먹으니까 또 웃다 보니까.
예. 형 얼마 들었는데?
나 300만 원 정도.
아,
아, 왜 애 거를 뺏어?
아니 우리 보라! 아니 우리 보라를!
아니
아니
어휴, 뭐야, 뭐야, 뭔 좋아, 이거.
아니 근데 보라야.
뭐야, 아예.
너는 그거밖에 안 돼? 아 근데 맛있다. 나도 좀만 더 줘.
아, 뭐야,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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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나도.
아예.